안녕하세요. 오토케어 TV 박혜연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잘못되어 있으면 아찔할 수 있는 글라스럼과 웨더스트립 교체를 진행해 볼 건데요. 글라스럼 같은 경우에는 창문을 이렇게 내렸다 올렸다 할때 어디선가 끼리끼리리 소리 나는 거 들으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그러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지켜보시면 그 답을 아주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또 하나는 웨더스트립 교체도 같이 진행할 건데요 웨더스트립 같은 경우에는 그 창문 안쪽에 있는 고무 그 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외부 소음을 좀더 차단해주고 그리고 미세먼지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이것도 손상되셨다면 꼭 같이 교체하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어디선가 누가 울고 있는 거 같아요 아니 무슨 일이세요? 차가 고장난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 많이 슬프지겠어요. 그럴 때는 방문 서비스가 가능한 롯데렌터카 신차 장기렌터카 이용하시면 슬퍼할 일이 없다고요. 아니 이런 게 있었다니. 지금 당장 롯데렌터카 신차 장기렌터카 바로 신청하러 가야겠어요. 자, 이렇게 지금 유리가 내려오는데 이 가이드를 해주는 이 부분이 글라스 런인데요. 말 그대로 여길 따라서 유리가 달린다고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쉽겠죠? 이 부분이 고무로 되어 있고 이 철판으로부터 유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리고 차에는 항상 진동을 하잖아요. 시동을 켜면. 진동을 하고 또 문을 팡 하고 닫으면 유리가 흔들리면서 여기 철판에 부딪혀서 깨질 수도 있겠죠? 그런 거를 방지하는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글라스 런입니다. 이거는 고무기 때문에 햇빛에 오래 노출되거나 날씨 변화가 급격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경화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경화가 되면 원래 고무는 말랑말랑해서 요것들을 차에 부드럽게 잡아줘야 되는데 얘가 딱딱해졌으면 제 역할을 못하겠죠. 그를때요 글라스 런을 교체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웨더 스트립 바로 이 도어 안쪽에 있는 게 요게 바로 웨더 스트립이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같은 거 구매하실 때 요거 안에 보시면 목욕탕 뭐 물이 끼어 있으면 이거 침수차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많이 알고 있을 텐데, 이게 바로 외부의 물질로부터 이제 실내를 보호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통 방수기능 있는 것들은 고무 같은 게 덧대어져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같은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평소에 주행할 때 미세먼지 같은 거나 아니면 도구끼리 접촉할 때 떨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웨더 스트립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리니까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먼저 글라스럼부터 교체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 부분을 빼줄 건데요 얘를 잡고 있는 것 중에 이 안쪽에 퍼더넌트 이너커버라는 게 있고요 여기 스피커가 연결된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거부터 먼저 제거를 해 줄게요 이거는 그냥 헤라 같은 거나 사실 이거 그냥 그 플라스틱 카드 있잖아요 신용카드 이런 걸로 하셔도 되는데 일단 남의 차니까 조심스럽게 제 차는 그냥 막 하는데 네. 여기 안쪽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스피커 선이 있죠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빼주고요. 이렇게 당겨서 빼주시면 되고요. 아 이거 이따 어떻게 집어넣지? 막시겠는데? 네, 이렇게 이따 어떻게 집어넣죠? 쉽지 않겠는데? 네, 빼줍니다. 네, 네. 제거. 이렇게 해서 제거가 다 됐고요. 아이 안쪽이 좀 경화가 보시면 이렇게 안쪽이 좀 경화가 되어 있긴 하죠. 이렇게 오돌도돌하게막 표면이 바뀌었어요. 새 거를 끼워 넣습니다. 새 거는 분해, 모든 건 조립은 분해의 역순. 여기 보시면 새 거니까 더 명확한데, 이렇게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를이렇게요 사이로 유리가 지나가겠죠? 여기로. 요 안쪽에 여기, 요 홈이 있잖아요? 요거는 요, 요 쇠판에 요렇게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에 유리가 들어가게 끼우고, 요 양쪽 세판에 요게 걸리게끔 유리를 벗어나지 않게 끼워 보겠습니다. 음. 조언을 얻어서 답을 좀 찾았는데 제가 또 아까 또 심지어 윤날제도 써보라고 하셨는데 제가 고집을 부리면서 일단 넣어 보려고 하는데 당연히 그게 아니라고 이렇게 안쪽에 닿는 부분에 도포 철에 닿는 부분에 도포를 하고 굉장히 좋네요 오 쑥쑥 들어가 헐오 어, 이렇게 쑥쑥 들어가네요 그리고 얘가 가이드 오히려 이번에 유리가 얘네들 끼우는데 가이드 를 해주고 있네요 나머지는 접어서 이렇게 끼워 넣으면 어렵지 않게 넣을 수 있죠. 그리고 다시 얘도 맞춰서 네 끼워주면 끝. 자 이렇게 클라스런그잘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습니다. 되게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금 잘 버무겠죠? 네 요령이 없어서 자 요령을 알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에는 웨더 스트립 교체를 진행을 해볼 건데요. 어, 보시면 웨더 스트립 아까 제가 여기라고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여기도 웨더 스트립이고 이것도 웨더 스트립이죠. 이건 차체에 붙어 있는 거라서 이거 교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요령은 같으니까 아무래도 크게 차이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여기 도어 스텝 부분에 여기 보통 발판이죠. 발판 부분을 여기 이렇게 관통하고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지나고 있기 때문에 얘를 먼저 뜯어내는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해야 됩니다. 보시면 헤라 같은 걸로 이렇게 끼워서 슬슬 들어주면 돼요. 보통 이런 게뭐 나사 같은 게 박혀 있지는 않고 이렇게 해서 빠집니다 빠지면 뭐 어차피 이거 다뺄 필요는 없고 다 빼지는 않겠습니다 빼지 않고 살짝 돌려서 요거 제거해 주시면 되겠죠 어떻게 어, 바르기 쉽게 돼 있네요 접착면에 잘 도포를 하고 자 이제 2분 건조 어 바로 손 닦고 왔습니다 이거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되는 건데요 제가 생각 없이. <laughs> 설명도 분명히 읽었는데, 맨손을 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절대 맨손으로 하지 마시고요. 장갑 끼고 하세요. 자방에 각이 맞는 걸 확인하고 눌러줄까봐요. 됐지? 닫아볼까? 잠시만요. 어, 너무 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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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 저 힘으로 눌러주길 바라, 바라라고. 너무 뜨겁다. 잘 껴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이런 데 보시면은, 네. 이게 뜨는지 안 뜨는지 딱 여기 마감지랑 잘 맞는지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서 싹다 맞으면 잘된 거죠. 네, 요거까지 딱잘 들어갔고, 네, 안쪽도잘 붙었죠. 오늘은 글라스런과 웨더스트립 교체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둘다 고무로 이루어져 있는 만큼 경화된 상태에서 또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온도가 낮아지고 그래서 이게 또 고무가 얼고 이러면 더 위험한 상황이 될수 있거든요. 창문 보호도 물론 해줘야 되고, 외부로부터 뭐 물이 들어오거나, 뭐 이물질이나 미세먼지 같은 게 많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이런 건 바로바로 좀 경화된 것 같다 싶으시면 교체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토케어 TV와 함께 안전한 자동차 생활 하시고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